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 되게 잘하고
회장 같은 이미지?
인기녀.
공주님, 어디에 내놔도 어색함이 없는.
그냥 완전 긍정 에너지.
어색해.
선영이랑 같이 술자리를 한 친구들은 술자리 빈 적이 없어요. 선영이가 다 채워놔, 항상.
신나면 잔을 엄청 채워요. <laughs> 비지 못하게.
이게 술이 술을 먹는 거라니까?
여기서 언니가 제일 잘 마셔요. <laughs>
저요? 아니, 저보다는 선영이.
언니가 제일 잘 마셔요.
조금 긴장이 풀어진 것 같긴 해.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읽으면 될까요? 저는 현재 포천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새내기입니다. 입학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사진 동아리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저희 동아리는 비 오는 수요일마다 파전과 막걸리를 함께 즐기고 있어요. 물론 막걸리 매니아인 저에겐 엄청 즐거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최근 저만큼 막걸리를 좋아하는 한 선배가 함께 막걸리 투어를 하자고 해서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그것도 단둘이요.
헐.
시작불이네.
투어 때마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며 미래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도 하고 막걸리에 대한 평도 주고받는 시간이 늘어났고 꼭 투어가 아니라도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됐습니다.
그치, 끼부리는 거지.
저는 선배를 향한 마음이 커지는데 저 고백해도 될까요?
마음이 있는 거지?
있는 것 같은데? 선배를 향한 마음이 커진대.
몇 번 놀러 갔다는 거야?
여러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투어 때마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면서 투어 때마다
아, 투어 때마다.
이미 사귀는 거 아니야?
이미 알 텐데?
그치.
<laughs>
기다려야지. 이 문이 고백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혹시나 먼저 했다가 도망갈 수 있어요.
맞아. 나는 그게 아니었는데 난 진짜 막걸리만 즐기려고 한 건데.
나는 갑자기 사귄 남자친구가 막걸리 투어를 간다는 거야.
아, 진짜로?
어, 내일로로.
지금 이거 하고 있네.
여자도 있었을 거 아니야.
네.
아니야?
안 생길 수가 없다고. <laughs> 이거는 flirting이야.
이거는 뭐 암묵적으로 한 거지 뭐.
그럼.
그치. 근데 이런 질문을 했다는 건 아직 그 확신이 없었다는 거야. 다음 막걸리 투어 때 물어봐야지.
맞아.
왜 자꾸 이렇게 나랑 다니냐. 고백은 하지 말고. 좋네, 막걸리 투어. 우리끼리 막걸리 투어 좀 갈까?
<laughs> 재밌을 것 같아.
집에 못 가, 우리도. <laughs>
연애 스타일. 언니가 이
MFP, ENFP.
ENFJ.
맞아. 난 이 둘 사이에서 기빨리는 ISFJ.
너랑 우리 신랑이랑 MBTI가 똑같아.
아!
나 내 신랑 거 몰라. <laughs> 아, 들었는데 맨날 까먹어.
근데 연애 스타일? 어떤 사람이 잘 맞는 것 같아?
나랑 티키타카가 잘 되는 사람.
약간 매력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잘.
아니, 그러면 골라봐. 잘생긴 게 좋아, 몸매 좋은 게 좋아?
둘 다.
까다로운데?
쟤다. <laughs>
진짜 잘생기고 진짜 몸매 좋아.
응.
근데 재미는 약간 없어.
아,
근데 진짜 못생기고 진짜 몸매도 너무 별로야.
별로.
너 마음에 안 들어.
근데 대학교도 엄청 잘 맞아.
근데 대화가 너무 잘 맞아. 진짜 막 미쳤어, 대화하는 게.
안 고르면 안 돼?
아니, 골라야 돼, 무조건.
너무 극과 극인데?
원래 그런 거야.
<laughs> 그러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진짜?
응.
하긴 뭐 선영이가 예쁘니까 뭐 이세는 걱정
아유.
그래, 맞아.
없지. 그렇다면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취직에 성공해 서울 소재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자식의 첫 직장이라며 부모님은 포천에서 직접 지은 포천 사과를 회사로 보내주셨습니다. 회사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신다면서요. 저는 사무실 내 모든 분들에게 사과를 몇 개씩 나눠드렸어요. 매우 반응이 좋아 저는 부모님께 말씀드렸고 이후 사과부터 버섯, 포도 등 포천의 각종 특산품들을 좋은 것만 사서 보내주셨어요. 어느 순간부터는 탕비실에 비치를 해두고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탕비실을 지나다 듣지 말아야 할 것을 들었습니다. 어떤 분이 이곳이 시골이냐며 왜 가지고 오냐고 버리라고 촌스럽다고 뒷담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속상해 그날 밤 울었어요. 아, 직장 내일부터 가기 싫은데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막말 너무 심한데?
너무 나쁜 사람인데? 먹지 말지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건지 전 잘 모르겠네요.
저는 그렇게 주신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부러웠나?
그치?
<laughs>
안 보내주실 수도 있지, 그분은. 근데 이제부터 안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워요. 이런 사람한테 주는 거는 아깝고 이런 사람은 주던 안 주던 어쨌든 욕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분의 말은 신경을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지 마세요.
저라면 감사하게 받아들일 것 같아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기.
멀리 하세요. 직장과 나 이미지 게임.
아, 할말할 것 같은 사람.
잠깐 생각 좀 해보자.
나 이미 머리 있는데?
나도 있어.
아니야, 없어, 없을 거야.
있는데?
<laughs>
아니야, 여기.
알고 말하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아니에요, 저 할 말 못해요.
아니야, 언니는 참지 않아.
네?
아, 아닌가? <laughs> 질문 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질문 주시면 저희가 할게요.
<laughs>
이 사람은 싹수가 미래의 꼰대다.
있어, 있어, 있어.
근데 나, 나도
<laughs> 있어, 있어. <laughs> 자, 하나, 둘, 셋.
머릿속에 있어.
<laughs>
아, 나라는 거야? 둘 다 지금 나라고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중에 영상으로 봐. <laughs>
극 F 사수 대 극 T 사수.
나 T.
난 극 F.
나도 그게 F.
나 T는 나랑 잘 안 맞아요.
나도 나 T는 아파.
<laughs>
T. 아니 근데 T면은 어떻게 해주는 건데 나한테?
나도, 나
그러니까 내 말에 공감을 안 해준다는 거지.
극 T는 그렇죠.
극T는 그렇지.
<laughs>
나 그런 사람 만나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럼 나도 곤란하다고 생각해.
물론 그 F도 단점이 있을 것 같긴 해.
맞아.
그치, 같이.
내가 판단 잘 못하고 있는데 같이 판단 못 하시는 거야.
계속 어떡해, 그래, 막, 그래, 뭐 이러면
<laughs>
그러니까요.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답이 안 나.
어떡해요. 우리 어떡해요. 그러면 팀장님이 튀어야 돼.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진정해.
나도 잡아주시는 팀장님이 좋거든? 근데 굳이 극T와 극F를 골라야 되면은 난 차라리 극F.
그게 F로 하자.
저의 막내 동생이 누뚱이로 태어나 사랑만 받다가 드디어 입대했습니다. 포천에 자대 배치를 받아서 첫 면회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출발 전부터 걱정이 된다며 눈에 그렁그렁 눈물을 달고 계시던 어머니. 말 한마디 하지 않으셨지만 내심 걱정하는 티가 역력한 아버지를 모시고 갔습니다. 면회를 위해 대기하고 있는 동안에 어머니는 눈물을 뚝뚝 흘리시며 우리 민수가, 민수가를 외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문을 열리고 민수가 들어왔습니다. 군복의 이름표는 민수였어요. 그런데 제 동생 민수가 아니라 다른 집 민수였습니다. 다른 집 민수의 얼굴을 확인하기도 전에 어머니는 군복 자락을 잡으며 우리 민수가 군대 가더니 많이 달라졌구나 하며 오열하셨습니다. 얼마 동안 그러고 있었을까? 다른 집 민수 뒤로 우리 집 민수가 어이없는 표정으로 등장했습니다.
우리 집 민수.
저희 그날 씩씩대는 동생을 데리고 나와 외박하며 포천 일대를 여행했어요. 나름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훈훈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우리 집 민수만 빼고요. 부모님 모시고 또 면회를 갈 예정인데 포천 어디로 놀러 가면 좋을까요? 나 이런 비슷한 경우 있었어. 장례식장에서. <laughs>
뭐야?
장례식장에서 언니를 못 알아봤다고?
아, 상주를 못 알아.
내가 진짜 친한 대학 동기 언니가 4명인 거야. 그 사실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동생처럼 보였던 애를 내가 손을 붙잡고 얼굴 너무 안 좋아 보인다고 내가 그렇게 말을 했거든. 근데 저는 언니예요. <laughs> 이러는 거야. 친구분이신 거죠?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웃으면서 넘어가줘가지고 다행이었지. 나 진짜 너무 생각하고 싶지 않아. <laughs>
근데 진짜 나도 내 동생 면회 가가지고 딱 그 훈련소 훈련 기간 끝나고 딱 갔거든? 얘가 걘지 내 동생인지 누군지 몰라. 그럼 막 불러. 그럼 뒤에서 누나 이래. <laughs> 어머니가 못 알아보실 만도 해.
<laughs>
언니야 8번.
포천 여행 필수 로컬 명소.
아, 로컬 명소. 난 솔직히 대중적으로는 산정호수는 갔으면 좋겠어.
아,
기대는 막 크게 하지는 않아도 되는데 어쨌든 가면 마이너스는 아니다. 부모님들은 그 데크도 있고 하니까는 약간 이렇게 산책하기 좋았기 때문에.
돌기 좋고, 맞아. 산책하기 좋고.
난 고무 저수지?
아, 거기 좋아. 응. 거기는 먹을 데도 많고.
해가 질 때도 되게 예쁘고 호수가 산정호수랑 비슷하긴 하지만 작은 뭔가 느낌이 좀 더 또 있어. 펜션들도 진짜 많고 그 둘레로.
카페나 펜션도 많고. 데이트 명소 알죠? 알지. 명소 알지.
사람들이 모르면 산?
알지. 딱 말할게. 어디냐면 내촌면 베어스타운 올라가는 거기가 있는데 거기가 벚꽃이에요, 다.
응. 응.
베어스타운 들어가는 길?
가는 길이 올라가는 게 산책로처럼.
베어스타운 올라가는 길. 산책로처럼 있는데 봄 되면은 엄청 예쁘거든?
아,
은근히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러 와.
그건 몰랐어.
나 거기 항상 항상 추천해. 베어스타운.
아,
내 사연자분들한테 이거 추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분노.
분노, 그 시골이냐고.
분노.
나는 산정호수 막걸리. 관광지를 느끼고 정취를 느끼고 여기 와서 느껴봐야지 그런 소리를 안 할 것 같아, 그분은. 그리고 이거를 그분한테 선물해주기를 추천드려요.
아, 막걸리를 선물로.
그분한테 이거를 선물해주는 거를. 내가 달달 못 사다.
달달한 거.
이런 게 좋지 않을까?
담은 포도? 저는 달달한 사연이니까 담은이랑 포도 막걸리. <laughs> 어, 맞아.
투어니까 한 개씩 더.
여러 개 먹어도.
관광지 추천.
복분자 맛 자체가 좀 흥이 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복분자?
그러면은 되게
막걸리를 싫어하는 사람도 복분자 맛은 좋아할 수 있으니까 그냥 뭔가 운치 있는 곳을 찾게 되는 좀 그런 지글지글한 느낌이 딱 생각나게 만드는 술?
기분 좋은 기억을 남기려면 맛있는 거를 먹는다.
그래서
나에게 막걸리란?
인생의 제2맛.
집이에요, 집.
위로주?
<laughs> 아, 감사합니다.